네, 후원코드 입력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 moving 후원하기 링크 들어가셔서 후원 등록 눌러주시면 되고요. 영어로 moving. 자, 이번 영상은 나혼렙어라이즈 소과금 구매 꿀팁 총 정리해봤습니다. 패키지 구매랑 순서, 그리고 마정석 다이아 사용처, 상점 교환소까지. 구독자 이벤트는 아래쪽에 설명드리고, 자, 바로 보죠. 우선 소과금들이 과금 순서 및 꿀팁, 금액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죠. 나는 딱 만원에서 삼만원 정도 쓰고 꾸준하게 게임을 하고 싶다 하시면 월정액만 꾸준하게 구매하셔서 게임 이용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월정액 두 가지는 매일 성장 지원이랑 매일 마정석 지원 요거죠. 처음에 구매할 때는 만 이천 원, 구천구백 원인데 그 이후부터는 또 구천구백 원, 칠천오백 원으로 조금 할인받아서 구매할 수 있으니까 월정액이 최우선으로 효율이 가장 좋은데, 구매 순서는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웬만하면 구매를 하는 게 가장 좋고, 또 나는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과금해서 뽑기도 좀 하고 싶다 하면 이 순서대로가 좋은데, 첫 번째는 스페셜 스카우트 만 오천 원짜리 있죠? 요거 먼저 구매를 하시고, 구매한 후에 우편함에 보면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걸 꼭 구매해야 들어오거든요. 이 쿠폰은 웹상점에서 할인받고 구매가 가능한데, 바로가기 눌러서 일단 요거 먼저 쓰지 마시고, 두 번째는 스텝업 패키지, 릴레이팩이나 픽업 모집 스텝업 둘 중에 하나를 구매를 하는 건데, 스텝업 일, 이는 만 이천 원, 삼만 칠천 원이거든요. 각각 이거를 구매를 하시고, 스텝업 삼이 열리겠죠. 당연히 일, 이를 사면. 이건 오만 오천 원인데 이거를 방금 받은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으로 구매를 하는 겁니다. 그럼 이만 칠천 원이죠. 여기에서 좀 굉장히 많이 모을 수 있는데, 티켓이랑 다이아, 뭐 골드, 뭐 거기에 플러스 재화들까지 확보가 가능해요. 물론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십일만 원짜리 다이아 구매에 쓴다라는 분도 계신데, 그렇게 구매하시는 분들은 과금액이 뭐 이십만 원 이상, 삼십만 원 이상 구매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 정도 십만 원 안짝으로 구매할 때는 이렇게 하는 게 좋고, 여기까지만 구매해도 다이아 칠천칠백사십 개에 뽑기권 백육십 개 정도, 그리고 골드도 백사십만 원 모이거든요. 스텝업을 구매했으면 무기 설계도까지 이렇게만 우선 결제하면 구만 천오백 원이고, 추가로 앞서 말했던 월정액 두 개까지 하면 이제 십일만 삼천사백 원 나오거든요. 다이아는 구천삼백 개 정도 모이고, 그 이후에는 일일 누적 구매 패키지 많은 분들이 뭐 구매하시던데, 서지우가 없거나 이제 돌파 노리시는 분들, 그리고 뭐 추가 보상들까지 주니까 천오백 원 혹은 삼천 원씩 십 일, 오 일 각각 구매해서 얻는 게 좋고, 딱 여기까지만 소과금 분들은 추천을 드립니다. 그 이상은 이제 효율 보고 각자 구매하는 게 좋고, 두 번째는 다이아 사용 추천입니다. 일단 품목들인데, 앞서 구매했던 릴레이팩이나 픽업 모집 스텝업 삼까지 구매했잖아요. 그럼 나머지 사는 다이아로 구매 가능하거든요. 여기까지 구매를 해야 티켓이 백육십 개거든요. 다이아 오백 개로 티켓 스무 개 교환이 되니까 뭐 엄청 혜자죠. 일단 이거부터 당연히 구매해주시고, 그리고 헌터 패스 다이아 천오백 개로 티켓 스무 개랑 각종 재화들 얻을 수 있거든요. 이것도 바로 구매해주시고, 그 다음에 성진우 전직 달성팩 다이아 오천 개거든요. 재화랑 뽑기권 오십 개까지 주니까 요것도 구매해주시고, 그리고 성진우 이십 레벨 달성팩 이거 다이아 구백 개에 뽑기 열 장 주거든요. 효율 좋죠. 여기까지 다이아 활용해주시고, 다이아 천 개에 뽑기권 열 개의 느낌이라 그것보다 효율이 좋은 것들, 뭐 레벨 달성팩 다른 거라든지 본인이 필요한 것들 위주로 구매하거나 혹은 모아주는 것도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는 마정석 사용처인데, 첫 번째는 당연히 픽업 뽑기, 티켓 교환이죠. 그래서 차해인 뽑기 티켓에 지속적으로 교환해서 최소 한 개는 뽑고 일 돌파나 삼 돌파 그 이상은 본인의 과금 여부랑 취향에 따라서 선택해 주시는 게 좋고, 두 번째는 게이트 열쇠 구매입니다. 차해인 뽑기를 성공한 후에 꾸준하게 일 회에서 삼 회 정도 추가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백오십 마정석, 이백 마정석, 이백오십 이런 식으로 조금씩 증가하거든요. 총 열 번 구매 가능한데 저렇게까지 구매하는 건 너무 비싸고, 게이트는 A등급 이상으로 색깔 있는 거 위주로 진행하시는 게 좋죠. 그리고 사용처가 하나 더 있는데요. 무기고 해금하기입니다. 무기고가 처음에 세 개까지는 공짜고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마정석으로 해금이 되거든요. 근데 마정석이 좀 생각보다 많이 들긴 합니다. 구매할 때마다 또 오백 개씩인가 증가하기도 하고, 에스에스알 무기 하나씩 먹을 때마다 해금해 주셔도 무방하긴 한데 빨리 해금하면 전투력을 좀 많이 올릴 수 있죠. 해금할 때 모래시계로 하나씩 열면 안 되나요? 라고 질문할 수도 있는데, 모래시계는 무기고 무기를 강화할 때도 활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해금은 마정석으로 여는 게 좋아 보이긴 합니다. 또 빠르게 전투력도 올릴 수 있고. 네 번째는 상점 교환소 품목 추천인데, 일단 기념주화 교환은 첫 번째 헌터 마력 엘릭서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교환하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엘릭서 업그레이드 후에는 스킬 주문서도 강화가 필요할 때 한두 개씩 구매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마력 용해제, 요것도 희귀 품목인데 이게, 이게 초반에는 필요 없다가 성진우 스킬 강화할 때 레벨 팔부터 어, 하나씩 필요합니다. 해당 레벨 시기가 되면 미리미리 구매해 주셔도 좋을 것 같긴 하고, 얻기가 진짜 힘들더라고요 이거는. 스킬 강화의 경우에는 필수 헌터 스킬 위주로 최우선으로 강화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서지우, 차해인 등 일반 스킬 위주로 좀 많이 쓰는 스킬 있죠? 그거 하고 그 다음에 궁극기까지. 그리고 무기 재료 교환은 무기 설계도나 마력 수정 선택 상자 위주로 일단 먼저 구매하는 게 좋고, 그 외에는 플레이어 스킬 주문서 삼, 그리고 시간의 표식 이, 이게 좀 좋아 보이거든요. 스킬업이 급하면 주문서, 무기고 강화에 투자할 거면 표식 이를 교환하는 방향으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나석 교환은 가장 중요하고 하루에 꼭 숙제처럼 교환하는 건데, 일단 폐쇄 임무 열쇠랑 instance 던전 열쇠 무조건 구매해야 됩니다. 이건 까먹으면 안 돼요. 도전과제 클리어할 때도 좀 도움이 많이 되고, 결국에는 뭐 스펙업이 되겠죠. 이후 품목은 급할 때 필요한 것들 위주로 교환해 주시면 되는데, 뭐 엘릭서, 마나석, 기어 정도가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시간의 전장 교환인데, 이거는 시즌이 끝나야 재화가 들어올 것 같아요. 아직 영인데 교환을 만약에 한다면 심연의 기운이나 심연의 정수, 얻기 힘든 재화들 있죠. 요거 위주로 아마 교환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이거는 그림자 강화할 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규 이벤트가 추가됐죠. 숨겨진 알파벳을 찾아라. 해당 기간 내에 필요한 것 위주로 교환하면 되는데, 일단 무기강화 재료 요거부터 먼저 교환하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굉장히 많이 부족하고 또 지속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나머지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게 확률이더라고요. 먼저 위에 거 헌터 업그레이드 상자는 네, 확률이 이렇습니다. 뭐 거의 골드 아니면 엘릭서 일이 나올 것 같고, 필룬 지원 상자는 아, 확률 뭐 안 봐도 뻔하죠. 룬 파편만 오지게 뜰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사용 가능한 쿠폰 코드, redeem code죠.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입력 안 하신 분 계시면 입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크리에이터 코드는 무빙이거든요. 댓글에 해당 입력 페이지랑 쿠폰 코드, 크리에이터 코드 링크까지 전부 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빙TV 구독자 이벤트가 있습니다. 채널 올라가는 영상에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구글카드 오만원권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 공개해주시고, 이벤트 기한은 오월 육일 월요일부터 유월 이일 일요일까지, 당첨자 선정 기준은 한 번씩 읽어보시고요. 발표는 유월 삼일 커뮤니티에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